다만 우리가 그 의미에 따라서 단어 쓰임을 그렇게 하는 것뿐입니다. 아셨습니까? 그래서 괜히 수립, 승인, 위반 결정 헷갈립니다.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전혀 헷갈릴 일 없어. 물어보질 않기 때문에. 스스로 만들어서 고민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이 기본 절차상의 양쪽에 큰 차이점이 하나가 있어요. 어떤 차이가 있느냐? 주민의 의견을 듣는 방법은 서로 다르다는 겁니다. 주민의 의견을 듣는 방법은. 그래서 여기 있는 것, 비구속적 행정계획일 때는 주민의 의견을 들을 때 공청회라는 간접적 의견 청취 방법을 통해서 듣는 겁니다. 그런데 구속력이 있는 도시관리계획의 경우는 직접적 의견 청취 방법의 열람을 통해서 의견을 듣게 되어 있다는 거죠. 직접 보여주라 그 말이야. 직접 보여줘라. 왜냐하면 나중에 권리 제한의 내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바로 그런 부분에서 양쪽의 차이점이 났고, 그 다음에 의견을 듣는 대상도 조금 다르긴 합니다. 얘는 주로 방향 설정적 계획이기 때문에 우리가 방향을 잘 아는 사람, 즉 예측력 있는 사람들을 전문가라고 그러죠. 그분의 의견을 같이 듣게 돼 있어요. 그런데 관리계획은 직접적 행위 제한을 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해당 지역 주민만 제한을 받아야죠. 그 지역 살지도 않는 어, 전문가까지 제한받을 수는 없는 거니까. 그래서 의견을 듣는 방법과 적용 대상이 다르구나라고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해서 양자를 좀 구별을 하고 있다고요. 구별을 해서 결론이 같다면 구별할 필요가 없죠. 뭔가 다른 게 있으니까 구별하지 않겠습니까? 바로 여기 한번 봐봅시다. 여기 보시게 되면은 비구속적이라고 그러죠. 일반 국민에게 직접적 행위 제한하는 게 없다는 거죠. 행위 제한하는 게 없다면 권리 제한이 없고, 권리 제한이 없다면 권리 침해가 없다는 말입니다. 권리 침해가 없는데 권리 구제 절차를 왜 둬요? 권리 침해가 없는데. 그런데 구속력 있는 행정계획일 때는 제한이 있죠. 제한이 있단 말은 권리 행위 제한이 있습니다. 그럼 권리 제한이단 말이고, 권리 제한 내용에는 침해의 가능성도 항상 있다는 거예요. 그럼 침해의 가능성이 있으니까 구제 절차를 두는 게 맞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행정심판과 행정소송을 우리가 이제 보통 행정쟁송이라고 칭하는 거죠. 이렇게 됐었을 때 얘는 행정쟁송의 대상이 될 필요가 없지만 얘는 행정쟁송의 대상도 된다. 바로 이런 것들이 우리가 이제 어, 행정계획에서 절차를 중심으로 해서 일단 양쪽을 비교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재 거기 사십칠, 사십, 아까 칠 페이지였죠? 사십칠 페이지에 있는 내용들이 바로 이 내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사십칠 페이지 거기 하, 어, 하단 사십팔 페이지까지, 사십팔 페이지까지 차분하게 한번 읽어보세요. 그 의미가 이러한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으니까. 그런 과정에서 보겠습니다.
광역도시계획이란 광역계획권에서의 장기 발전 방향을 제시하는 계획이다, 이렇게 돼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도시계획이란 어, 일정한 관할구역입니다. 관할구역 아셔야 돼. 나중에 여러분들이 관할구역에 대하여 공간구조와 발전 방향에 대한 계획으로서 기본계획과 관리계획으로 구분한다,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도시기본계획이네요. 기본계획이란 일정한 관할구역 안에서 공간구조와 장기발전 방향을 제시하는 종합계획으로서 관리계획 수립의 지침이 된다라고 됐다는 거죠. 여러분들 이거 지금 용어 정의에 있는 거예요. 근데 본 내용이 다 포함되는 것이니까 같이 설명을 하는 건데, 여러분들 지금 육 페이지 다시 한번 잠시 한번 되돌아가 보세요. 교재 육 페이지를 가시게 되면은 육 페이지에 거기에 행정계획이라 해서 일 번, 이 번, 그 다음에 이제 이 번 안에 동그라미 일 번, 이 번 하는 것도 있죠. 바로 거기에 대한 표현입니다. 그래서 평이하게 한번 읽어보시면 돼요. 어차피 그 내용을 이제 구체적으로 나중에, 나중에 배울 거니까. 그렇게 구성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중에 도시관리계획이란 일정한 관할구역 안에서 개발, 정비, 보존을 하여 수립하는 토지이용 등등에 대한 구체적인 집행계획, 이걸 도시관리계획이다라고 말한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관리계획의 종류로서 들고 있는 게 용용, 기도, 지입 하는 여섯 개 있다고 그랬죠? 바로 이걸 가지고 우리가 이제 관리계획의 종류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은 개발 제한 구역, 도시자연공원구역, 시가화 조정구역, 수산자원 보호구역이죠. 전부 다 구역이라는 단어가 끝으로 끝났어요. 그래서 용도구역이다라고 말하는 거죠. 바로 이런 형태로 해서 이제 관리계획 종류가 있게 됐던 거고, 여기서 여러분이 하나 알아야 될 게 뭐냐면은 관리계획 결정의 목적을 아셔야 됩니다. 중요해요. 뭐 목적이 크게 어려운 건 아니니까. 이런 것들을 결정하는 이유는 전부 다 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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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발을 위해서 이 결정을 하는 겁니다. 다만 이 과정에 두 번째 용도 구역만큼은 개발이 아닌 보전 목적이에요. 보존을 위해서 관리계획을 결정한다, 그렇게 돼 있다는 거죠. 이런 것들이 이제 광역도시계획, 도시계획으로서 기본계획과 관리계획이 있고, 그 다음에 관리계획 내용에 뭐 이러한 것도 있다. 이런 것들이 이제 구성이 대한 내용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죠. 자, 그 과정에서 이제 오늘 뭐 마지막 정리 간단히 하겠습니다. 자, 정리는 여러분 좀 앞으로 가셔야 될 것 같네요. 앞으로 가셔서 거기 오 페이지입니다. 지금 뭐 육 페이지 보셨어요? 바로 옆 페이지네. 오 페이지 보시게 되면은 거기 아래쪽에 이제 그림 가지고 정리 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도시기본계획과 도시관리계획을 칭하여 도시계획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서 이 도시계획과 그 다음에 상대적 의미의 광역도시계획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 구별하셔야 됩니다. 먼저 어떻게 구별하느냐? 자, 명칭상의 구별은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이 보시게 되면은 도시계획은 각각의 관할구역 안에서 수립하는 거예요. 그 관할구역은 아시죠? 특별시, 광역시, 특자시, 특자도 하는 형태로 시군 포함해서 그 각각의 관할구역 안에서 필요에 따라 수립하는 거죠.
그에 관해서 광역도시계획은 반드시 인접한 둘 이상의 관할구에 걸쳐서 수립하는 겁니다. 연계해서 수립하게 돼 있다는 거죠. 그러면 둘 이상의 영역을 뭐라고 칭하느냐? 그걸 광역계획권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러면서 광역계획권에서의 장기발전 방향을 제시하는 계획을 광역도시계획이다라고 칭하는 거죠. 그러면서 도시기본계획이란 일개 관할구역 안에서 장기발전 방향을 제시하는 계획을 도시기본계획이라고 그렇게 되는데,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방향이란 구체적 내용을 갖는 게 없죠. 그 추상적 행정계획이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나서 도시기본계획은 같은 추상적 행정계획이라도 광역도시계획과는 달리, 달리 종합계획의 형태로 수립하게 돼 있다는 거죠. 그러고 나서 여기 보세요. 장기발전 방향을 제시한다고 그랬죠. 그 방향이라는 게 결국엔 지침에 해당되는 겁니다. 지침에 해당되는 거라고. 그러니까 이런 지침을 구체화시키는 거죠. 구체화시킨 걸 뭐라고 그런다? 이걸 도시관리계획이다라고 부른다는 거죠. 이런 것들이 지금 세 가지 계획에 대한 기본 뼈대를 제가 먼저 설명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 그 다음 이제 관리계획 종류로서 용용, 기도, 지입하는 여섯 가지가 있더라. 그렇게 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 하나 더 추가적으로 알아야 될 게 뭐냐면은 바로 이 재검토 여부에 관한 내용입니다. 도시계획으로서의 기본계획과 관리계획은 오 년마다 재검토 정비하는 규정을 두고 있다고. 그런데 여기 있는 광역도시계획은 재검토 규정을 둘 수 없도록 되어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은요, 나중에 배웁니다만은 광역계획권의 범위 안에 여러 개의 시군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런데 광역도시계획 수립 영역 안에 도시기본계획 수립할 때는 반드시 광역도시에 맞춰 세워야 돼, 상위계획이니까. 그런데 그 광역도시계획을 흔들어 버리면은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시군의 기본계획 다 바뀌어야 돼요. 기본계획이 다 바뀌면 그에 따른 관리계획도 다 바뀌어야 돼요. 어마어마한 문제를 발생 야기한다 그런 거죠. 바로 그런 부분에서 여기 보시는 바대로 광역도시계획은 어, 도시기본계획과 달리 재검토 규정을 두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관할구역 하나짜리 영역 안에서 계획을 수립할 때는 아, 집행하다 보면은 그 지역의 특성에 맞지 않는 게 있지 않겠습니까? 바로 그런 부분에서 이제 재검토 규정을 두고 있구나라고 하는 게 차이점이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오늘, 오늘 이거 하나만 정리합시다. 앞에 있는 거 다 무시하고 이것만 하나 여러분이 좀 알고 가시라고. 자, 일단 명칭부터 착각하지 마세요. 도시계획이란 단어 안에는 기본계획과 관리계획으로 구성된 겁니다. 광역도시계획 아니에요, 구성에는. 그리고 이제 도시계획에 대한 이제 상대적 표현에 광역도시계획이 있다. 그러면 이제 도시계획과 광역도시계획을 나누는 거죠. 어떤 차이점에서 나누는 거죠? 계획 수립하는 범위가 다르다네.
각각의 관할구역 안에서 수립하는 계획이 도시계획이고 반드시 인접한 둘 이상의 영역에 걸쳐 수립하는 것이 광역도시계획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인접한 둘 이상의 영역을 칭해서 뭐라고 부른다? 이걸 광역계획권이라고 부른다는 거지. 그럼 다시 도시계획은 각각의 관할구역 안에서 수립하는 계획이고 그 다음에 광역도시계획은 광역계획권에서 수립하는 계획이다. 일단 두 번째, 이 과정에 광역도시든 도시기본계획이든 둘 다 장기발전 방향을 제시하는 계획입니다. 구체적 내용을 갖고 있지 않다는 거죠. 추상적 내용일 뿐이지만 그에 따라서 이제 반대로 이 방향의 제시에 따라서 제시된 방향에 따라서 지침이 되는 거죠. 구체적 내용을 갖는 계획을 뭐라고 그런다? 도시관리계획이다라고 부른다는 거지. 위에 있는 두 가지 또 아래에 있는 관리계획이 또 달라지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기본계획은 종합계획 형태로 수립하고 그 다음에 관리계획 수립의 지침이 된다고 그러지. 이렇게 지침이 되는 겁니다. 지침이 되고 그 다음에 재검토 여부의 차이가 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제 똑같은 비구속적 행정계획이라도 광역도시나 도시기본계획에서 양자 둘 다 비구속적입니다. 재검토 계획이 다르잖아요. 그 다음에 같은 관할 하나짜리 안에 기본계획 관리계획은 재검토하게끔 되어 있고 이렇게 차이점들이 나타나는 것들을 여러분이 구별하면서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세 가지 계획 수립 절차 등에 관해서 그런 차이가 있구나라는 것을 먼저 말씀 좀 드리게 됐던 거죠. 그래서 오늘 뭐 학습한 내용 중에서 이 마지막 오늘 마지막 시간에 배운 것도 있죠. 이거라도 여러분들이 어 조금 더 각각 그 서로 비교해서 기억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비교해서 이런 차이가 있구나라고 알아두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가겠습니다. 오늘 진도 여기까지 가는데 이번 시간 진도는 그래서 여러분 교재상으로 사십칠, 사십팔 페이지까지 그 다음에 사십팔 페이지 하단에 있는 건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들이죠. 계획의 체계 관계에 관한 내용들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어, 이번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